모코 뮤지엄을 가려고 했는데 버스가 안 다녀요. 마라톤에서. 그래서 우리는 걸어서 지하철 타러 가요. 비가 되게 밝은데 비가 와.
6km 지점. 자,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
모코 뮤지엄에 왔습니다. 오, 샵도 있어.
안 들어오는데.
저렇게. 뮤지엄에 들어왔고요.
저분 유명하신 분이죠.
그래?
음악 치는 걸로.
여기도 이런 게 유행하는구나.
되게 넓어 보인다. 되게 좋은데.
무지개빛.
다른 뭔가 있을 텐데. 가정집을 개조했대.
기념품 샵도 있습니다. 여긴 약간 핑크핑크? 핑크핑크.
헐, 예쁘다. 아니 근데 얇아? 여름 옷. 조만간 찢어질 느낌. 근데 예쁘다.
그 뮤지엄에서 구경을 다 하고 이제 호프만 사고 라치나타 한 번 더 가고 싶다 그래서 거기를 가요. 근데 나는 모코뮤지엄 너무 좋았는데 너무 재밌었어. 갑자기 해가 떴어요. 비 오더니. 예이. 예? 예?
나 이거 아니, 피스타치오가 엄청 비싸구나, 얘들아.
어.
나 어제 7유로 나왔는데 지금 19유로 나왔네?
19? 깜짝이야.
하나 또 샀어요.
오포만 또 샀다.
맛있으니까.
또 샀다.
거리.
짜잔. 보이시나요? 누가 내 발등에 똥 쌌어?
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?
쟤야! 쟤가 범인이야!
내가 빵 쪼가리 엄청 많이 줬는데.
은혜를 똥으로 갚아?
나 깨끗한 걸로 니 먼저 닦자.
고마워.
멍들고 이건.
졸라 아파. 괜찮은 것 같아.
아, 손 닦고 마지막에 저거 닦아야지. 그만 찍어.
개선문 왔다. 와, 이쁘다. 점심 먹으러 왔다. 예약 필요해?
Table outside if you want. Okay? Perfect.
우와.
첫 테라스 자리. 우리 자리. 클라라. 얘는 오징어 크로켓인데 <laughs> 하나 나올 줄 몰랐어. 세비체, 감자, 트러플 오일, 트러플 리조또.
아, 그렇게도 있었지?
그렇게 두 개 더 시켰어요. 맛있겠다. 오늘 일요일이라 이런 행사가 많은가 봐.
맞아.
감자 존맛.
나이는 못 들어와요. 또 시작된.
다시 해봐! 빳빳하게 펴서 해봐. 될 수도 있어.
숨차거든. 아야, 이거 눌러. 단골이시네요. 주머니에 넣고 다니시면 안 돼요? 아, 주머니 넣고 다녔구나.
아, 나 여기.
나 여기 항상 나왔는데.
그 안에 사람 없어?
몰라.
없어. 아쉽네. 여기 CCTV 있지 않나? 얘네가 확인하고 있지 않나? 오!
인식을 못하나 봐. 마그넷이 구겨져가지고.
<gasps>
다에 오늘 탈 때는 어떻게 떠나? 그치?
그러게?
막 날인데. 이런 거절당하면 웃기겠다.
앞으로 가방에 넣어서 다니도록. 이제 끝이네.
여기가 우리 숙소였어요. 호스텔 옆 건물.
웨이브였는데?
응.
저녁을 먹으러 나왔는데요. 그동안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었던 점을 한 번 더 가기로 했어요.
빨리 닫았어?
충격적인데?
문을 닫았어요. 한 번 더 먹자. 응, 안 돼. 돌아가.
잠깐만.
아씨, 진짜 영업 종료네?
뭐가 더 맛있대?
비니소스보다 여기가 맛있다.
헉, 그럼 거기 가자.
여기가 더 맛있대? 그래, 안 가본 데 가보자, 마지막.
셋 다 아무도 <laughs> 구글맵에 영업 중인 거 확인 안 했고요.
나 바깥 사진 못 찍고 왔어.
Hot place.
아까 저거 ugly Korean 하지 않았겠지?
왜?
1인 1 꿀대구. 근데 되게 맛있어 보인다 진짜. 제발 흘리지 마. 흘리지 마.
약간 합쳐놓은 것 같아. 첫 번째는 좀 꿀대구가 부드러운데 여기는 꿀대구가
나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 맛있어. 다행이다, 마지막 맛있게 먹어서.
개존맛. 어? Good.
안 들리네? 깹니다. 어? 어? 생각보다 물렁물렁한데?
네.
물렁물렁해.
오. 뭘까? 궁금하다. 무슨 일이 일어났나 봐요. 뭔지는 모르겠는데 소방차랑 구급차 다 왔어. 마지막 환타. 가져가고 싶다.